유서 왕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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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서 왕감사 왕감사 왕감사.
가짜가짜.
언젠가 그가 너를 맘 아프게 해놓고 혼자 울고.
걔는 진짜 딱 오잖아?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동인천역 앞에 그냥 뭉탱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EFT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EFT 알려진 횟수로 치면은 제법 세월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유서
비의 유석입니다.
케인
뭉탱이 생일 선물 줘라.
유서 왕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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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서 왕감사 왕감사 왕감사.
자, 여러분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아, 조용히 해! 가만히 있지 그거를. 자, 여러분 잠시 소란이 있었어요. 잠시 소란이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케인입니다. 먼저 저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 큰 피해를 끼치고 실망을 드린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 지금부터는
비트 내놔 임마!
슈퍼아이돌 쇼
야위
르가이라
이디친청더.
爱豆的笑容都没你的甜，8月正午的阳光都没你耀眼。热爱105度的你，滴滴青春的蒸馏水。Super Idol 的笑容都没你的甜，8月正午的阳光都没你耀眼。热爱105度的你，滴滴青春的蒸馏水。Super Idol 的笑容都没你的甜，8月正午的阳光都没你耀眼。热爱105度的你，滴滴青春的蒸馏水。
내 사랑 타지리 진우 거야. 내 사랑 타지리 진우 거야. 내 사랑 타지리 진우 거라고. 내 사랑 타지리.
언젠가 그가 너를 맘 아프게 해놓은 채 울고 있는 걸 봤어. 달려가 그에게 나 이 말을.
뭐 드시냐고 세 번째 물어봅니다.
배 먹어 배. 예, 겨울배가 맛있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케인입니다.
야, 죽이는데? 예. 옥수수는 그냥 노랗잖아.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얘는 진짜 딱 오잖아? 진짜 뭉탱이 있다가
자, 여러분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자,
지금부터는.
딱 오잖아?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이러면서 막 새치기 하면서 들어가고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뭉탱이.
은자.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안 도망갔지? 내 받아주면 가 받아주고, 가 받아주면 돈 받아주고, 이 받아주고! 예씨 나쁜 놈! 이거나 드셔.
죄송합니다. 지금부터는
꺼져! 묶음! 아 원래 다 뭉탱이가 말. 아우 이게 뭐냐고 이게! 뭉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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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예씨 나쁜 놈! 뭉탱이 뭉탱이 나가! 엄마! 얘 지금 그 7,000원을 이거를 왜? 꿀렁거리면서 뭉탱이. 아. 여러분, 이야기 방송, 썰 방송 하나 하겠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내가 노량진에 있었을 때 고양이를 키웠던. <laughs> 아, 가끔씩 한 번씩 생각나요.
뭉탱이다 이런 게 상이야. 뭉탱이다 이런 게 상이 그냥.
그리고 만약에 내가 여러 개를 버리고 싶다 하면 컨트롤 G 하면은 뭉탱이 월드.
아, 알겠습니다. 인초 저 이거 주차장에 지금 라이트 켜져 있대. 아, 나 잠깐 주차장 갔다 하겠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는
안 죄송해. 아이, 그 까지 있을 수 있지. 응? 내가 뭐 죽을 죄 됐어? 케인아 영양제 먹어라.
지금부터는.
뭐 드시냐고 세 번째 물어봅니다.
딱 오잖아? 네. 뭉탱이 있다가 아침에 버스 정류장 지금처럼 이렇게 잘 돼 있지 않아. 지금처럼 이렇게 버스장 이렇게 있어가지고 딱 한 줄 서기 그런 게 동인천역 앞에 그냥 뭉탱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러고 있다가 버스가.
게이조이고.